중세란 무엇인가? 어둠에 대비하는 기술에 대하여. 세계가 망가지고 있습니다. 민주주의적 안전장치는 느슨해지고 부와 권력은 세습되며 민초들의 삶의 질은 나락으로 추락하고 있죠. 중세로 진입하고 있다는 우려와 불안이 깊습니다. 그동안 헬레니즘 시대의 철학을 통해 몰락에도 당당하게 살아가는 법을 논했습니다만 이제 암흑기로 항해하는 길을 톺아보지 않을 수 없는 상황이 되었죠. 중세라는 저 어둠의 역사를 이미 인식하고 있는 상식적 언어의 바깥에서 철학의 말로 비벼 보겠습니다. 중세란 무엇인가? 프랑스의 역사학자 브로델의 이론에 빗대 그 정의를 세분화해 봅니다. 브로델은 역사를 장기지속, 중기지속, 단기지속으로 구분했죠. 우선 장기지속적 관점으로 중세를 이야기합니다. 장기지속은 대지의 시간이며 서서히 흘러가고 서서히 자신을 변화시키며 아주 완강히 되돌아가기를 고집하는가 하면 늘 다시 시작하는 순환의 역사입니다. 가장 치열하게 장기지속에 머물렀던 시기가 중세죠. 중세는 지리적 여건에 스스로를 감금시켰습니다. 표리부동한 땅만을 세계의 중심에 두었던 탓이죠. 이 땅과 구원의 신은 교통합니다. 즉 땅을 욕망하지만 땅으로부터 소외된 민중은 신을 통해 땅의 구원을 발명했던 것이죠. 서양의 기독교적 문화는 이렇게 우리의 세계에 도래합니다. 인간의 힘으로 개척할 수 없는 완강함이 땅의 기질이기에 땅을 욕망하는 인간에게 신은 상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 끈질긴 장기 지속의 시간에 진입하면 역사는 진보하지 못하죠. 부동산 문제가 자주 정치적 이슈를 잠식하는 이유도 우리의 시간이 땅의 구원 속으로 빨려 들어가는 중세적 경향을 띠고 있다고 감히 판단할 수도 있겠습니다. 저는 이런 욕망을 엉덩이 욕망이라 명명해봅니다. 자리 차지의 욕망이죠. 손발의 욕망과는 완전히 다른 결입니다. 대지의 저 단단한 구조에 패배한 순응주의죠. 팔다리가 무력해지고 엉덩이만 비대해지면 자리를 탐하는 욕망이 거의 모든 욕망을 지배해버립니다. 땀이 주는 쾌감이, 달리는 그 포만감이, 앉아있는 안정감에 패배하고는 자리를 탐하는 존재로 인간을 퇴락시키죠. 안착하기를 열망하는 무거운 엉덩이의 욕망은 역사의 진보를 믿지 않습니다. 변화를 두려워하고 진보를 마녀 사냥하며 안주의 지속만을 상상하고 실천하고 갈망합니다. 중세는 다름 아닌 안주의 시간이었던 것이죠. 다음 중기지속 관점으로 중세를 살펴봅니다. 브로델은 이 시간을 콩종티르라는 고유명사로 칭했죠. 인간이 사회에 적극적으로 관여하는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국면 변동이라 번역되고 사회적 시간이라 이해할 수 있죠. 이 시간은 인간의 삶의 영역 전체가 영구히 반복되는 주기적인 변동을 쫓아서 순환 운동합니다. 전쟁사가 대표적인 국면 변동의 시간이죠. 전복과 반전의 열망이 폭력으로까지 전환되는 위험한 시간입니다. 예를 들어봅니다. 중세전기엔 제도가 붕괴됩니다. 로마의 권위가 쇠퇴하고 지중해 제도를 통제하던 관료는 지역의 패권자들에게 붙은 가신으로 대체되죠. 가신의 다른 이름은 파벌입니다. 제 아무리 포장해도 중세가 암흑기인 이유죠. 그리스가 몰락하고 인간의 긍지가 쇠락의 길을 걸었고 로마가 패망하면서 사회의 제도 또한 쇠락의 길을 걸었습니다. 경작지까지도 방치돼 숲이 만들어졌죠. 이 어둠의 시간은 흑사병의 창궐로 인해 노동의 대우가 높아지고 농업기술의 발달로 식량 문제가 해소된 이후에나 다소 회복하게 됩니다. 사람이 귀해지면서 제도가 부활하고 사람이 귀해지면서 사회가 복권된 것이죠. 후기 중세는 철저한 어둠의 끝에서 겨우 회복됩니다. 국면 전환적 관점으로 읽은 중세죠. 전쟁까지 할 수 없었던 500년을 보낸 뒤에 다시 회복기의 중세는 전쟁을 통해 500년의 시간 속에서 겨우 빛을 향해 진전할 수 있었습니다. 빛과 어둠의 지독한 투쟁이었고 무수한 생명들이 사물의 지경으로까지 외면당한 뒤에나 세계를 다시 구축하려는 움직임이 생겨날 수 있었죠. 이 두 관점을 읽은 후에야 마지막 관점인 단기 지속이 의미가 있습니다. 사실 단기 지속의 관점은 교양 정도의 역사의식이죠. 없어도 되고 있어도 되지만 없으면 삶의 세세한 품질에 영향을 미치는 인식 요소입니다. 단기 지속은 정치사고, 사건사며 개인의 밀접한 생활과 관련된 역사를 뜻하죠. 우리들은 이미 단기 지속의 관점에서 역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단기 지속의 시간만을 역사라 단정하는 습관도 있죠. 역사를 단면적으로 읽어내는 편견입니다. 브로델은 단기지속을 이렇게 정의했죠. 비유하자면 조류가 자신의 강력한 움직임 위에 일으키는 파도, 곧 표면의 동요를 가리킨다. 이는 짧고 빠르고 신경질적인 요동의 역사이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역사는 짧고 빠르고 신경질적입니다. 깊은 시간을 감당하는 해찰들이 아니죠. 이 신경적 반응을 상쇄하기 위해서라도 중세를 읽는 아주 극명한 사항들에 대해서만 풀어봅니다. 단면적 역사에 대한 더 많은 공부로의 압박은 존재의 시간에 대한 학대가 될 수도 있으니까요. 반복컨대 단기지속의 역사는 신경질적입니다. 어르고 달래며 다뤄야 할 시간일 뿐 전인적 인간의 부활을 위한 필수 불가결한 요소는 아니죠. 전체를 보는 눈에서 역사는 의미를 획득하니까요. 중세의 신경질적인 요동의 역사를 구축한 요소는 두 가지였습니다. 첫째는 봉건제고 둘째는 기독교죠. 봉건제는 정치 경제적 단기 지속 사건들의 원천이고 기독교는 정신적 철학적 측면의 원천입니다. 중세의 신경적 사건은 이 두 계기를 축으로 구축되었죠. 한때 지중해를 우리의 바다로 호언하던 로마는 필사적인 재건개혁에 실패하며 인구는 감소되고 토지는 일부 대토지 소유자의 독점돼 자유농민과 중산층은 몰락합니다. 소득 불평등이 한계를 넘어 제도가 공멸한 것이죠. 중산층이 무너지면 사회는 필연적으로 위협받게 돼 있습니다. 불평등한 세상은 약육강식의 논리가 지배하죠. 이 시절엔 먹을 것이 없어 인육을 팔기도 했습니다. 걸리면 사형을 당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예화도 전해지죠. 한 남자가 인육을 팔다가 걸려 화형을 당했는데 저녁 무덤가에 그 사람이 판 인육을 먹기 위해 사람들이 몰려들었다.
그림 형제가 18세기에 쓴 동화가 잔혹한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기독교가 자리잡아 안정의 시간이 마련되기 전까지 중세에 실제 있었던 사실들이 구전된 서사를 정리했기 때문이죠. 제도의 붕괴와 중산층의 몰락은 이처럼 끔찍한 시간의 도래를 예고합니다. 전기 중세는 전쟁조차 부담이었죠. 정신 바짝 차리고 정치에 관심을 둬야 하는 이유입니다. 11세기가 되면 전환의 시기가 열립니다. 농업기술의 발달과 바이킹의 침입을 통한 강제 교류와 이슬람에 대한 유럽의 반격도 시작되었죠. 이때부터 교회 권력은 세속 권력과 대립합니다. 기독교가 정치에 개입하면서 오늘날 우리의 의식주를 지배하는 문화들은 세계화를 시작하죠. 교황의 힘이 강해지자 세속 군주와 대립해 속세의 권력을 장악하려는 시도까지 일어납니다. 이 시도가 그 유명한 카노사의 굴욕이죠. 그러나 우리가 알고 있던 바와는 달리 카노사의 굴욕 이후 교황은 패퇴당하고 교회 권력은 지엽적으로 추락합니다. 교황이 절대 권력자로 등극하여 중세의 망가진 역사를 주도했다고 부르주아 세력들이 선전하기 위해 실제 역사를 편집한 것이죠. 단기 지속의 역사가 신경질적인 것은 이러한 정치적 의도들이 역사를 각색하기 때문입니다. 장기 지속과 중기 지속의 관점으로까지 읽어내지 못한다면 역사는 교양을 위한 숙제가 돼 버리는 것이죠. 제도가 수립되고 경제가 부흥함에 따라 인간은 사건을 만듭니다. 11세기에서 14세기 초엽 사이 유럽의 인구는 약 2배가량 증가하죠. 인구가 증가하자 도시가 커졌고 식량 수요가 늘어남에 따라 서부 유럽 각지의 농촌에서 민간 주도형 개간 사업이 진행되었죠. 파리 지역에서 10세기에서 12세기 사이 본당 교회의 수가 2배로 증가했으며 남부 플랑드르 지역에서는 마을의 4분의 3이 11세기 말에 생겨납니다. 이때부터 문명과 자연의 절묘한 조화를 이룬 자치 도시들이 탄생되었는데 대부분 이탈리아에 있었습니다. 경제 성장을 자치 민주주의가 통제하는 시스템이었죠. 이 시스템은 역사상 별로 없었습니다. 기독교와 봉건제가 서로의 권력을 견제하면서 민중들의 삶의 실질이 품격 높게 상승했기에 가능한 사회였죠. 현대에도 이런 시간이 있었습니다. 예컨대 2차 대전 후 영국의 노동당이 집권하고 미국 또한 2차 대전 후 뉴딜 정책을 선택합니다. 공화당 아이젠하워까지도 뉴딜 정책을 지속할 수밖에 없었죠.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노조가 우리 산업계에 성공적으로 안착했습니다. 오로지 극소수의 보수 세력만이 노조를 파괴하고 남녀 노동자들이 각자의 판단에 따라 노조에 가입할 수 있는 권리를 빼앗을 추잡한 생각을 합니다. 반복합니다. 분배가 경제성장과 함께할 때만 실질적 삶은 어둠을 몰아낼 수 있고 사회 또한 그 민중의 생기를 토대로 밝게 빛날 수 있습니다. 정리합니다. 예측되는 어둠의 앞날에 대비하려면 우리는 단기 지속적 사건의 역사에서 탈출하는 기법을 고양해야 좋습니다. 브로델의 말을 다시 꺼내보죠. 사건들은 먼지이다. 사건들은 흐릿하고 짧은 불빛처럼 역사를 가로지른다. 생겨나자마자 그것들은 어둠 속으로 망각 속으로 되돌아간다.
멀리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지동설을 루터가 교황보다 더 싫어했다는 사실을, 간디가 인도 독재에 기여했다는 사실을, 카이사르가 오늘날의 관점에선 독재자로 불렸을 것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받아낼 줄 알아야 하죠. 이런 사건들은 충분한 역사적 교훈이 아닙니다. 인간에겐 현 시점을 기준으로 지난 모든 것을 판단하려는 경향이 있기 때문이죠. 신경질적이고 단편적인 역사적 판단을 견제할 때 내일을 대비하고 오늘을 풍부히 살피며 과거를 오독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세계는 조금씩 망가질 것이지만 결코 인간은 전진을 멈출 수 없습니다. 패배주의를 패배시킬 유일한 방도는 오늘의 당면 문제에 육체를 탕진하는 태도가 아니라 장기적인 관점에서 오늘을 제대로 수립하려는 긍지입니다. 우리들의 미래인 아이들의 웃음이 여태 충분히 빛나고 있으니까요. 중세의 어둠까지도 두 팔 벌려 환영할 그 긍지의 기술을 연마하는 당찬 우리 모두를 응원하며 안녕.
페이퍼르네상스.